평양의 한 무용수가 무대 위에서 단 한 사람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 박수는 몇 초였지만 그녀에게는 영원처럼 느껴지는 끔찍한 공포였지요. 그 순간 무용수는 직감했습니다. 아, 내 인생이 오늘 여기서 끝나는구나. 무대에서 내려오자마자 예술단 책임자인 현송월이 조용히 그녀를 불렀습니다. 목소리는 늘 그렇듯 부드러웠지만 숨길 수 없는 압박이 담겨 있었지요. 며칠 뒤 아주 중요한 자리가 있을 거예요. 특별한 곳에 가서 당신 혼자 단독으로 나서게 될 거예요. 그렇게 알고 준비하세요. 북한 예술단에서 단독 공연이라는 말은 영광이 아니라 그 뒤에 어떤 일이 이어질지 모르는 불길한 신호였습니다. 그 말 한마디로 평양 엘리트 무용수 리영희의 삶은 상상하기도 싫은 끔찍한 운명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과연 그 특별한 곳은 어디였을까요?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더 많은 북한 주민들의 목소리를 세상에 전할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봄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무대에 올랐을 때 몸이 가벼웠습니다. 같은 예술단 무용수인 남편과 함께 다섯 명의 무용수가 함께 무대에 섰습니다. 저희는 평양에서 인정받는 무용수들이었어요. 당 조직이 선택한 엘리트들이었거든요. 그날 공연은 특별했습니다. 평소와 달리 선발된 소수만 초대된 자리였으니까요. 무대 앞 중앙에는 항상 그 자리가 비어 있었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는 자리 말입니다. 음악이 울려 퍼지고 우리 다섯 명이 춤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엔딩. 다른 동무들이 무대 끝으로 물러나고 저만 남았어요. 수석무용수로서의 마지막 독무였습니다. 절정의 순간 마지막 포즈를 잡고 내려오는 그 순간입니다. 그때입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하지만 그것은 관객 전체의 박수가 아니었습니다. 중앙의 그 자리에서 단 한 사람의 박수였습니다. 그 박수가 계속되었습니다. 일 분, 아니 일 분처럼 느껴진 그 시간 동안 저는 무대에서 내려올 수 없었어요. 그 박수가 끊기지 않는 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일 분이 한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시선은 계속 저를 고정하고 있었어요. 박수와 함께 그 무표정한 박수. 저는 무대 위에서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숨을 쉴 수도 움직일 수도 없이 마침내 박수가 멈췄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저는 무대를 내려올 수 있었어요. 무대에서 내려오니 남편이 대기실 문 앞에서 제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손아귀 힘에서 불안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남편이 낮게 속삭였습니다. 여보, 이젠 어쩌면 좋겠소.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문틈 사이로 차갑게 울리는 목소리. 리영희 동무, 잠깐 남으시오. 현송월이었습니다. 남편의 손이 순간 더 세게 제 손을 조였습니다. 예술단 지도원인 현송월이 저를 불렀어요. 그의 목소리는 평온했습니다. 마치 일상적인 지시처럼 들렸어요. 하지만 저희 모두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말의 진짜 의미를.
남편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뒤를 돌아보려는 남편을 저는 작은 눈짓으로 말했어요. 괜찮아라고. 하지만 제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복도 끝에 서 있는 남편의 모습이 떠났어요. 남편은 두 손을 움켜쥐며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우리 예술단에서 이 호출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둘 다 너무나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현송월은 저를 조용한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무엇을 말할 것인가. 저는 이미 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듣기 전까지 저는 숨을 쉴 수 없었어요. 예술단에서 많은 동무들을 봤습니다. 현송월의 호출을 받고 돌아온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은 돌아왔어요. 어떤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그 경계에 서 있었습니다. 평양의 밤하늘은 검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저에게는 보이지 않았어요. 제 눈앞에는 오직 하나의 것만 보였습니다. 남편의 두 손을 움켜쥐는 모습. 닫힌 방 안이었습니다. 현송월이 저를 보고 말했어요. 리영희 동무, 며칠 뒤 아주 중요한 자리가 있을 거야. 특별한 곳에 가서 이영희 동무 혼자 단독으로 나서게 될 거야. 그렇게 알고 준비하시오. 말만 들으면 영광이었습니다. 수석무용수가 혼자 특별한 자리에 선다는 건 평양에서 최고의 영예였어요. 하지만 우리 예술단에서는 다르게 들렸습니다. 현송월의 목소리는 평온했어요. 하지만 그 말의 뜻은 모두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예술단 선배들을 봤거든요. 이 말을 들었던 사람들을. 너를 어디론가 데리고 간다. 그게 그 말의 진짜 의미였습니다. 저는 현송월을 바라봤어요. 그의 얼굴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감정도, 의도도, 단지 기계적인 지시를 내리는 사람의 얼굴이었어요. 그런데 그 무표정함이 더 무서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대답했어요. 다른 말은 할 수 없었습니다. 이곳에선 거부가 없었거든요. 방을 나오며 저는 한번 뒤를 돌아봤습니다. 복도 끝에서 남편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남편의 얼굴을 보는 순간 모든 게 끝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도 저를 보고 있었어요. 그의 눈빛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우리 둘 다 같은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그날 밤 우리는 말을 나누지 않았습니다. 말할 수 있는 것이 없었거든요. 평양의 밤하늘 아래 우리 부부는 그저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집에 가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평양의 뒷골목을 헤맸어요. 아무도 우리를 모르는 곳, 감시 카메라가 없는 곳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우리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말할 필요가 없었어요. 우리 둘 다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이제 끝이다. 현송월의 그 말, 특별한 곳에 간다는 그 문장의 의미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평양에서 엘리트로 오래 살아온 사람이라면 그 말 뒤에 무엇이 따라오는지를 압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곳에 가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자정이 넘은 시간, 우리는 어두운 골목의 벽을 등지고 앉았습니다. 남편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어요. 영희야. 그 한마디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우리 이제 떠나자. 오늘 밤이야. 오늘 밤 떠나자. 오늘이 아니면 우린 없어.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울음이 나왔을 뿐입니다. 남편은 제 어깨를 붙잡고 흔들었습니다. 영희야, 잘 들어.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지? 우린 이제 살 수 없어. 이곳에선 우린 죽은 거야. 아직 숨 쉬고 있지만 우린 이미 죽은 거야. 그 말이 맞았습니다. 저도 알고 있었어요. 혹시 저는 겨우 그 말만 했어요. 여기 있으면 우린 반드시 죽어. 그냥 천천히 죽는 거지. 우린 떠나야 돼. 남편은 제 손을 움켜쥐었습니다. 그 손에 담긴 힘은 절박했어요. 너를 살리고 싶어. 내가 너를 살리고 싶어. 여보. 그 밤 우리는 결심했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남편은 제 얼굴을 양손으로 감싸들었어요. 그리고 속삭였습니다. 우리 오늘 밤 당장 떠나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목이 메어서 말을 할 수 없었어요. 우리는 그날 밤 우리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부모님 사진을 바라봤어요. 고향의 산들을 떠올렸습니다. 모든 게 떠나갈 것 같았어요. 다시는 못 보겠지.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남편은 제 등을 쓸어내렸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손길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마지막 평온함이었으니까요. 평양을 떠나던 그 밤은 어두웠습니다. 우리는 기차를 탈 수 없었어요. 신분이 드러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걸었습니다. 밤이 새도록 걸었어요. 평양의 뒷길을 헤매며 동쪽으로 또 동쪽으로 삼 일을 걸었습니다. 먹을 것도 없이 쉴 곳도 없이. 남편은 제 손을 놓지 않았어요. 제가 자꾸 뒤로 자빠질 때마다 남편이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자. 그 말이 저를 살렸어요. 두만강에 다다를 때쯤 하늘에 별이 떠 있었습니다. 마지막 밤이 될 것 같았어요. 강가에 내려갔을 때 저는 절망했습니다. 얼음이 있었어요. 겨울에 얼음이 강을 덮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얼음은 온전하지 않았어요. 곳곳이 금이 가 있었고 몇 곳은 검은 물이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이걸 건너야 해? 제 목소리는 떨렸어요. 남편은 제 어깨를 잡고 중국 쪽을 가리켰습니다. 거기 누구야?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렸어요. 군견입니다. 그리고 뒤따라 외치는 목소리들. 멀리서 우리를 쫓아오는 군인들이었어요. 빨리. 남편이 저를 끌어당겼습니다. 우리는 얼음 위로 달렸어요. 한 발 한 발이 죽음이었습니다. 얼음 위를 뛸 때마다 얼음이 깨지는 소리가 났어요. 언제 내가 빠져 죽을지 알 수 없었습니다. 중간쯤 제 발이 미끄러졌어요. 저는 넘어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제 팔을 잡아 끌어올렸어요. 그 순간 뒤에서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하지만 우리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중국 땅이 코앞이었어요. 다시 한번 저는 미끄러졌습니다. 이번엔 무릎을 꿇은 채로 얼음 위에 떨어졌어요.
여보, 남편이 저를 끌어올리려 했습니다. 그 순간 총알이 빗발치듯 우리를 향해 날아왔습니다. 남편의 등에서 피가 나면서 남편은 쓰러졌습니다. 여보, 잘 들어. 너는 가. 너는 반드시 살아서 도망쳐야 돼. 여보, 나 혼자만 갈 수 없어. 가라니까, 살아. 너는 살아서 꼭 도망쳐. 남편은 저를 밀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남편의 몸이 뒤로 자빠지는 걸 봤습니다. 여보, 비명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의 외침은 없었어요. 남편은 금이 간 얼음 사이로, 검은 물속으로, 여보, 여보. 저는 기어올랐습니다. 손가락이 얼음에 부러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중국 땅이 닿았을 때 저는 돌아봤습니다. 거기엔 아무것도 없었어요. 검은 물만 흐르고 있었습니다. 여보, 여보. 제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가락이 얼음을 할퀴는 소리만 있었어요. 남편이 남겨진 얼음 위에 흘린 피 자국이 보였습니다. 그것이 내가 본 남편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중국 땅에서 몇 시간을 있었는지 모릅니다. 추위 속에 몸을 웅크린 채로 저는 울었어요. 눈물이 얼었습니다. 뺨에 붙은 눈물이 얼음이 되었어요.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제 몸 전체가 이미 죽어 있었으니까요. 여보, 자꾸만 그 말만 반복했어요. 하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날이 밝았을 때 저는 움직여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기서 죽으면 남편도 헛되니까요. 저는 기어올랐어요. 얼어붙은 손가락으로, 얼어붙은 몸으로 강가의 오두막을 찾아 헤맸습니다. 조선족들이 사는 집들이 있었어요. 한가옥에 노크를 했습니다. 손가락이 너무 차서 제대로 두드리지 못했어요. 문이 열렸을 때 나이 많은 조선족 남성이 나타났습니다. 누구야? 제 목소리는 갈겨진 돌처럼 들렸어요. 그 남자는 저를 보고 한순간 머뭇거렸습니다. 제가 누구인지 어디서 온 건지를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그 순간의 계산이 그의 눈에 떠올랐습니다. 들어와. 그렇게만 말했어요. 그 남자의 집은 낡았습니다. 벽에는 곰팡이가 피어 있었고 창문은 종이로 붙여져 있었어요. 하지만 그곳은 천국이었습니다. 최소한 따뜻했으니까요. 물을 마셔. 그가 주는 물을 마셨어요. 그 물이 얼마나 귀했는지 그때 나는 처음 알았습니다. 평양에서 온 거지? 제 얼굴만 봐도 알 수 있었나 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혼자. 그 질문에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났거든요. 그 남자는 한숨을 쉬었어요. 여기 오래 있으면 안 돼. 중국 경찰이 돌아다니니까. 그리고 밀입국자들을 신고하는 사람도 많아. 그의 말은 차가웠어요. 하지만 그것이 현실이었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 내가 연결해줄 수 있어. 하지만 돈이 있어야 해. 그 말에 저는 절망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어요. 옷 하나, 신발 하나 모두 이미 낡아 있었습니다. 없어? 그럼. 그 남자의 눈빛이 변했어요. 계산의 색이었습니다.
너 다른 방법이 있어? 제 입술이 떨렸어요. 그 남자는 한동안 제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일을 할 수 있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죽음의 공포가 저를 움직였습니다. 그럼 쉬어. 먹어. 그리고 내일부터 일을 해. 그렇게 말했어요. 저는 그 집에서 일을 했습니다. 집안일을 했고 밭일을 했어요. 손가락이 터지도록 일을 했습니다. 그 남자가 가끔 저를 바라보는 시선을 느꼈어요. 그것은 도움의 시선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살아야 했으니까요. 한 달이 지나갔을 때 그 남자가 말했어요. 한국 교회 사람들이 있어. 그들이 탈북자들을 도와. 내가 연결시켜줄 수 있지만 그들한테 돈을 줘야 해. 그리고 내게도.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일해. 계속 일을 해. 언젠가는 갈 수 있게 해줄게. 그 약속은 진짜였는지 거짓이었는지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그 집에서의 모든 일이, 모든 밤이 남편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남편을 살리지 못한 내가 최소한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중국에서의 한 해는 지옥이었습니다. 그래도 일을 했어요. 손에 땅이 파이도록 발에 물집이 터져도 일을 했습니다. 남편을 생각하며 그 조선족 남자가 어느 날 말했어요. 됐다. 한국으로 보내줄 사람들이 있어. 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이틀 뒤 저는 그곳을 떠났습니다. 브로커라는 남자가 저를 데리고 갔어요. 그는 먼저 저를 작은 여관에 묵혔습니다. 내일 사진을 찍을 거야. 신분증을 만들어야 하니까. 신분증. 저는 떨렸어요. 가짜 신분증이었을 겁니다. 중국 신분증이 아니면 어떤 나라 신분증일까? 다음 날 사진관 같은 곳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한 장도 아니고 여러 장을. 다양한 표정으로. 이름이 뭐야? 브로커가 물었어요. 리영희입니다. 아니다. 이제 넌 리영희가 아니야. 중국 이름을 써야 해. 그리고 나이도 속여야 한다. 가짜 신분증이 나왔습니다. 저는 누군가 다른 여자가 되었어요. 비행기 타기 전에 이것만 기억해. 공항에서 긴장하지 마. 너는 중국인이야. 만약 경찰에 잡히면? 그냥 끝이야. 북으로 송환돼. 그럼 죽어. 그게 싫으면 절대 긴장하지 마. 알겠지? 제 손가락은 떨렸어요. 공항에 가는 길, 저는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었습니다. 경찰이 보였어요. 보안요원들이 보였어요. 모두 저를 잡으러 오는 사람들 같았습니다. 항공사 카운터에 섰을 때 제 목소리는 떨렸어요. 한 장, 태국으로요. 직원이 제 신분증을 봤습니다. 오래 봤어요. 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티켓이에요. 그렇게만 말했습니다. 검사는 끝났어요. 비행기를 탔습니다. 인생 처음 비행기를 탔습니다. 창밖에 구름을 봤을 때 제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어요. 남편을 생각했습니다. 남편은 이렇게 높이 날아본 적도 없겠지. 태국에 내렸어요. 거기서 또 다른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그는 저를 라오스로 보냈고 라오스에서 또 다른 사람을 만났어요. 매번 만날 때마다 저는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 선교사들이 있어. 그들이 너를 도와줄 거야. 하지만 송환되면 끝이야. 그 말은 모두에게서 들었습니다. 마침내 한국 영사관이 있는 곳에 도착했을 때 저는 더 이상 걸을 수가 없었어요. 선교사님이라고 부르던 분이 저를 안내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안전합니다. 선교사님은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한국 영사관 직원들은 저를 보호했어요. 하나원 입소까지. 내내 비행기에서 한국 땅이 보였을 때 저는 또 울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다른 눈물이었어요. 생존의 눈물이었습니다. 하나원에 들어갔을 때 제 나이는 이미 서른 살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훨씬 늙어 있었어요. 처음 하나원의 따뜻한 밥을 먹었을 때 저는 울었습니다. 여기서는 누구도 당신을 끌고 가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해주신 말이 자꾸 떠올랐어요. 남편이 지켜주지 못한 것을 이곳의 사람들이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정착했을 때 처음 본 것은 마트였어요. 선반에 물건이 넘쳐나 있었습니다. 쌀도, 계란도, 아무나 사갈 수 있는 음식이 이렇게 많다니. 저는 선반 앞에서 멈춰섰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남편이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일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카페에서 일했습니다. 요리도 배웠고, 글도 배웠어요. 남한말도 배웠습니다. 사람들은 저에게 친절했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라고 물어볼 때 저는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북에서요. 어떤 분은 눈물을 흘렸어요. 그 고생을 다 하셨군요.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또 울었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작은 방이지만 제 방입니다. 누구도 저를 강제로 끌고 가지 않는 방이에요. 밤마다 저는 남편을 생각합니다. 두만강 위에 검은 물. 그 속으로 사라진 남편. 그가 밀어준 힘으로 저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는 남편의 이름을 마음속으로 부릅니다. 처음엔 절망 속에서 불렀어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살아남은 자의 감사로 부르는 이름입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 살아가듯이 저는 남편을 위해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도 북한에는 우리 동포들이 있습니다. 제 남편처럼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저를 구해주신 분들처럼 여러분도 그들을 기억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관심, 여러분의 기도가 침묵 속에 갇힌 우리 동포들에게 큰 희망이 되거든요. 이 영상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저 한 탈북자의 증언일 뿐. 하지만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침묵 속에 갇힌 수많은 우리 동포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